벨 거너스. 1908년 4월 28일 아침 인디애나주 러포트의 한 농장에서 거대한 불길이 치솟았다. 소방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집은 잿더미가 되어 있었고 불탄 잔해 속에서 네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다. 세 구는 아이들의 것이었고 나머지 하나는 머리가 없었다. 농장주 벨 거너스의 것으로 추정되는 이 머리 없는 시신은 그녀의 죽음을 의미하는 듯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의문은 더욱 깊어졌다. 벨은 정말 죽었을까? 아니면 그녀는 자신의 죽음을 위장하고 사라진 것일까? 벨 거너스는 1859년 노르웨이에서 태어났다. 본명은 브리닐드 페울스다테르 스테르세트였지만 1881년 미국으로 이민하면서 벨 거너스로 개명했다. 그녀의 어린 시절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으며 후에 사람들이 살인마의 과거를 조작하듯 그녀가 어릴 때부터 사이코패스적 성향을 보였다는 증언이 나오긴 했지만 이는 신빙성이 부족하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가 미국에서 남다른 돈 욕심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점이었다. 1884년 벨은 시카고에서 같은 노르웨이 출신 이민자인 마스 소런슨과 결혼했다. 부부는 1886년 작은 과자 가게를 열었지만 영업이 신통치 않았다. 이듬해 원인 모를 화재로 가게와 집이 전소되었고 벨은 보험금을 받아 새 집을 마련했다. 이때부터 그녀의 삶은 점점 기이하게 변해갔다. 부부 사이에서 태어난 것으로 추정되는 두 명의 아이는 1896년과 1898년 급성 대장염으로 사망했다. 하지만 두 아이가 사망 당시 보였던 증상은 대장염보다는 독극물 중독과 더 유사했다. 보험금을 노린 살인이 아니냐는 의심이 들었지만 벨은 아무런 문제 없이 보험금을 수령했다. 이후 1900년 그녀의 남편 마스가 돌연 사망했다. 원인은 심장병으로 판정되었지만 사망 당일은 공교롭게도 그가 가입한 두 개의 생명보험이 동시에 유효했던 단 하루였다. 즉, 하루만 어긋났다면 벨은 하나의 보험금만 받을 수 있었지만 그는 절묘한 시점에 사망했고 벨은 총 8,500달러, 현재 가치 약 24만 달러를 받았다. 소런슨 가족이 살인을 의심했지만 부검이 이루어지지 않아 그녀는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다. 1901년 벨은 인디애나주 러포트로 이사했다. 그곳에서 피터 거너스를 만나 1902년 4월 1일 재혼했다. 그러나 결혼한 지 단 일주일 만에 그의 막내딸이 원인 모를 이유로 사망했다. 그리고 12월 16일 피터 거너스마저 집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다. 벨은 그가 부엌 선반에서 떨어진 고기 가는 기계에 머리를 맞아 죽었다고 설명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이를 믿지 않았다. 그녀의 딸 머틀은 친구에게 엄마가 아빠를 죽였어라고 말했다고 전해진다. 그러나 이번에도 벨은 살인 혐의를 벗어났고 4,000달러, 현재 약 7만 달러의 보험금을 받았다. 이후 벨은 신문에 구혼 광고를 냈다. 광고에는 열심히 일할 줄 알고 정직하며 약간의 재산이 있는 남성을 원합니다. 답장을 보내면 직접 만나 이야기 나눌 것입니다. 그러나 방문 시 돈을 가져와야 하며 다른 이에게는 내가 사는 곳을 알리지 마세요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수많은 남성이 벨의 농장을 찾았고 그들 중 누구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1906년 벨의 양녀 제니 올슨이 행방불명되었다. 벨은 그녀가 루터교 재단 학교에 갔다고 했지만 실상은 달랐다. 제니를 찾으러 온 지인은 그녀가 결혼했다는 벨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결국 답을 얻지 못한 채 돌아갔다. 1907년 벨의 농장에 새 일꾼 레이 램피어가 들어왔다. 그는 벨을 사랑했고 그녀를 위해 무슨 일이든 했다고 한다. 그러나 1908년 앤드루 헬겔리언이라는 남성이 벨의 광고를 보고 찾아왔다. 그는 러포트 은행에서 돈을 인출한 뒤 실종되었고 그의 동생 에슬이 형을 찾아 나섰다. 에슬은 형이 러포트에서 실종되었음을 확신했고 벨에게 끈질기게 편지를 보냈다. 벨은 오히려 형을 찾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며 에슬에게 돈을 가져오라고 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벨은 변호사를 찾아가 램피어가 나를 죽이겠다고 협박하고 있다는 진술서를 남겼다. 그리고 며칠 뒤 벨의 농장이 불길에 휩싸였다. 화재 현장에서 발견된 머리 없는 여성의 시신이 벨 거너스의 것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몸의 크기와 체형은 벨과 일치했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다. 불과 며칠 전 벨이 램피어가 자신을 위협하고 있다고 말한 점을 고려하면 그녀가 자신의 죽음을 위장했을 가능성이 있었다. 경찰이 농장을 조사하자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다. 돼지우리에 파묻힌 시신이 무려 11구나 발견된 것이다. 그 중에는 벨이 학교에 보냈다고 했던 양녀 제니도 포함되어 있었다. 체포된 램피어는 충격적인 고백을 했다. 벨은 자신이 위협받고 있다는 연극을 벌였고 자신과 함께 한 여성을 살해한 후 시체를 불태워 자신의 죽음처럼 꾸몄다고 했다. 그리고 벨은 돈을 챙겨 사라졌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의 증언이 진실인지 벨이 실제로 살아남았는지는 끝내 확인되지 않았다. 1931년 에스터 칼슨이라는 여성이 남성을 독살한 혐의로 체포되었다. 그녀는 벨과 나이가 비슷했고 생김새도 닮아 있었다. 벨이 살아남아 가명을 쓰고 다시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지만 벨을 직접 본 사람들은 그녀는 벨이 아니다라고 했다. 2008년 머리 없는 시신의 DNA 검사가 시도되었지만 샘플이 너무 오래되어 결론을 내릴 수 없었다. 벨 거너스는 최소 17명에서 최대 40명까지 살해한 것으로 추정된다. 그녀의 범죄 방식은 독살과 둔기, 공격이었으며 대부분은 재산을 노린 살인이었다. 지금까지도 그녀의 죽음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으며 그녀가 생존했을 가능성을 믿는 이들도 여전히 존재한다. 그녀가 끝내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이름으로 어딘가에서 삶을 이어갔을 수도 있다는 상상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을 소름돋게 만든다.